자, 여러분, 해가 떴습니다. 지금 좀 야생을 해가지고 지금 돌을 꽤 많이 모았어요.
핑크다.
21개나. 근데 지금 묘목도 안 자라고 있고 이번 밤이 묘목 자라는 밤이거든요. 그래서 돌 좀 캐고 있겠습니다.
형아, 상자에 20. 어디 안전한 데 없나?
아, 나무곡 죽었어요.
와, 나 나무고 아니 근데
아, 캠 안 켰구나.
형아, 나 어디 안전한 데 없어?
야?
나 어디 안전한 데 없어?
네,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거 하고 있는데 김하준이 어디 갔나요? 자, 김하준 저기서 생길 겁니다. 하나, 둘, 야, 뭐해?
어.
이거를 바꿔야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왔습니다. 김하준, 빨리 일해. 일해라 노예라. 일어라 노예, 일해라 노예야. 37개라는 많은 돌이 있고
아, 그래 그렇게. 아, 왜 자꾸 안 먹어지는 거야?
지금 나무가 너무 없어가지고
그냥 떨어진다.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조심해.
아, 용암!
웅크리기 이리로 와.
안 무서워라. 무서워!
웅크리기 하면 절대 안 떨어져.
그래, 여기도 안 떨어져?
어.
그러게, 무서워라. 아. 오케이.
저는 돌들로 땅을 넓힐 거예요.
하나,
너라 돌.
세 개. 나났어.
아예 해가 졌습니다 지금.
와. 이거 심심해. 으아.
아니, 우리 교대할래?
뭐라고?
바꾸는 거.
아야.
바꿔. 역할 바꿔.
아야. 형아, 이것 봐, 나 봐봐.
뭘 미쳐.
용암에 빠진 거 아닌데. 형아, 무서워.
앞에 용암이라서 그래.
어?
이렇게 된 거야.
무서워. 무섭다.
해가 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 해가 보이십니까? 뒤엔 달. 뭔 소리?
지금
비디오 막 안 하고 싶어 이제는. 이제는 비디오 안 해.
거지 같은 비디오 쓰레기장에.
비디오. 3분 넘어.
자, 아침이 되면 얘가 큽니다.
1인칭 하면 어떻게 돼?
어?
1층 하면 어떻게 돼?
원래 카메라 보는 거.
휴, 살았다. 오, 해가 뜨고 있다.
오케이, 해가 뜨고 있습니다. 하늘이 주황색으로 변했어요. 뭐 이종
어때?
뭐야?
용암에 빠질 뻔했다.
그러면 여기서 해가 떴어!
그러네. 다시 잘 일할 수 있겠어. 저 상자에 있던 아이템을 꺼내자고.
와, 이거
<laughs> 돌곡갱이랑
내가 땅 넓힐게.
삽은 말고.
하고 있어. 너도 같이 할래?
뭐?
어이씨. 나무 컸다.
내가 캘까?
오케이. 도끼 만들어야지. 오늘이 나무가 크는 날이었어.
나무 여기 있어.
묘목 2개 있다. 짜잔.
나가기 설치.
묘목 하나 심을게. 묘목 심을 곳을 좀 만들어둬야 될 텐데. 전 제가 흙이 좀 있거든요. 5개.
저 괭이 만들어?
5개로 나무 심을 곳을.
괭이 못 만드네. 아파 나무도. 아파? 달려탄 나무 5개. 판나무 없네. 아니 여기 아니 너 판다 만들면 되잖아.
야,
아니 근데
곡괭이 좀 도와줘. 곡괭이 좀 만들어줘. 제발.
괭이?
뭐?
가자.
얍, 먹고 바로 설치. 오케이, 나이스.
뭐야 왜 그래 근데? 아 그래 안 되지.
짠.
영롱이가 있네.
막대기 뭐야?
형아, 나무는 못 만들지만.
묘목 또 나왔다.
20개 만들어버려!
뭐를?
화살 20개.
오케이, 나이스.
화살 20개 다 만들면 괭이 만들어?
내가 돌검 만들게.
괭이는? 나무 괭이 만들어?
괭이? 아, 괭이는 만들지 마, 근데. 묘목 하나 더 심었어.
도끼는?
도끼? 도끼 만들어야 돼.
됐어, 만들었어.
오케이. 이제 이 반블럭들을 수거해주자.
그래. 수고했다. 아, 영롱이가 재밌네.
오랜만에 이런 모드 하니까 재밌다.
어디는 어떻게?
얍.
반블럭을 끝에다 깔아주자. 이렇게. 웅글이샷. 아, 이거 없구나. 저 벽에 하나 더 있거든요.
도끼 만들었어요.
나 뭐했냐?
나무도 깨지.
짠.
형아, 팬텀 나오면 어떡해?
어?
팬텀 나오면 어떡해? 세이브 엄청 때려.
세이브 때려.
안 된다.
드디어 터치때가 나왔습니다.
아, 우클릭 상태에서는 안 되지? 예예예예예.
아니, 근데 웅크리기 상태에서 되는데?
아니, 난 안 돼. 봐봐.
그래?
난 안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 저희가 지금
아, 먹을 게 없다. 먹을 게 없다.
근데 너 사과 있었지 않아? 다 어디 갔냐?
몰라. 상자에 있나?
상자에도 없었어. 지금 저희 너무 배고프거든요? 배고픔이 2칸이나 달았어.
난 배고픈 하나도 안 달랐는데.
좋겠다. 뭐야 이거? 어? 뭐야? 오우씨, 나 죽을 뻔했어.
조약돌판 몇 개 만들어?
어, 안 몰라.
6개 우선 만들게.
우선
9개 있음. 나도 9개.
내가 죽고 배고픔이랑 체력을 다시 회복하는 게 낫겠다.
뭐야, 누가 영혼 빠졌어?
나
김서준. 아무것도.
멈췄는데? 오, 이제 죽었거든요? 다시 살아나면 배고픔이랑 체력이 그대로라는 거.
박수! 딱딱딱딱딱. 형아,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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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딱딱딱딱딱.
뭐 하는 거야? 아, 좀 이따 때리려고 그랬는데.
X. 번개가 치고 있어요. 어떡해요? 나무가 언제 자라려나? 이건 어디 설치하려나?
그냥
저건 그냥 내 상상 만들어.
어.
철돌 10개!
야, 이거 봐. 야, 여기 봐!
어디에? 어디에서?
내가 보는 거지, 그냥. 올 것 같아서.
저쪽이야!
뭐가 적속이지?
형아, 왜 거기 또 있어서 막.
이거 담장 밟고 서 있는 건데?
아니, 너
어허! 제정, 씨. 오, 미친. 여러분들.
지금 버그를 하나 찾았는데, 아니 뭐 버그, 뭐 스카이블럭 하다가 버그한 사람이 있나?
안 돼?
이거 보이시나요?
공중에 떠 있어.
떠 있습니다. 뭐야 미친. 네? 어떻게 밟고서 있는 거죠? 어떻게 밟고서 있는 거죠?
투명 블럭이 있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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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무 자랐어!
와.
나무 자랐어!
너 나갔어. 어디? 그러네. 내가 캘까? 높은 곳에서 떨어졌대.
<laughs> 내가 또 죽었어. 네? 어, 나무 자랐어!
형아, 잠깐만. 크리에이티브로 바꿔도 될게.
아니.
나 그럼 관전은?
관전 안 돼.
서바이벌은?
나무 캐 우선.
아, 무섭다. 떨어질까봐 무섭다.
나무 캐! 붐!
아, 나무 떨어졌나?
아니, 안 떨어졌어. 어, 내가 다 먹었어.
내가 캐줄 테니까 형아가 먹어.
근데 아까 정글나무였던 것 같은데? 이건 참나무라 가지고. 야, 이제 그거 나올 것 같아, 사과. 캐봐.
어, 묘목 나왔다!
어, 묘목 겁나 많이 나왔어.
어, 묘목!
묘목 겁나 많아. 안 돼. 안 돼! 묘목 하나 떨어졌어. 어, 묘목!
어!
떨어졌네?
자, 다시. 다시 캐. 아! 묘목 떨어졌어!
아, 묘목! <laughs> 진짜 떨어졌어.
묘목 떨어졌어!
왜 이렇게 자주 떨어지?
우선 묘목을 심는 게 나을 것 같아.
없어요. 숨었어.
여기다 좋아. 좋아.
자, 지금 거의 다 자라고 있거든요. 좋습니다. 남은 묘목도 이제 넣어놓을게요.
제발 커라, 제발 커라, 이겨! 몬스터즈 포장은 어떻게 만들어?
어? 지금 이게 부족해서 못 만들 것 같아.
형아, 둘 만들어. 나 6개 있어. 잠깐만. 나 땅 넓히고 있어.
응. 지금 영상이 너무 길어졌기 때문에.
좀만 쉬었다 할게요. 아니야, 끊을게요. 다음 3탄으로 만나요. 안녕.
는 뭔 소리야? 남곡이랑 남도 만들었습니다. 설마! 아, 이거 안 자라는 이유 알겠다.
왜?
주변에 블록이 있어서 그런가 봐. 제작대 뿜. 이거 뿜.
횃불도 뿜. 횃불도 뿜.
횃불도 뿜. 반블록도 뿜. 이것도 뿜.
형아, 나 잠깐 못 넘어가.
됐어.
아니, 왜 막아?
여기 문 있잖아.
문의 용도를 모르니?
똥, 빵, 빵. 아니, 문 앞에 온 문이.
<laughs> 내가.
아니, 이게 뭐야? 형아, 이게 뭐야?
<laughs> 뭐야 이거 근데? 미친. 캠.
물속에 빠졌어.
먹어! 점프샷! 비켜주세요.
아, 미안, 미안, 미안.
죽을래? 들어가.
이야, 이야, 깍.
들어가. 빨리 가.
아니, 알겠습니다.
우선 침대를 좀 캐서.
어라? 어라, 왜 안, 아, 그래. 대체?
오케이. 여기 안에다가 설치하는 거. 근데 여기 이러면 용암에서 태어날 것 같은데. 우선 공간을 넓히고 좀 보자. 침대가 4개 있고, 횃불을 웅크리게 하면 위에다 설치할 수 있습니다.
형아, 아, 나한테 만블럭 있었는데.
에라이.
그거 할 수, 아이템 액자만 있으면 그거 할 수 있지 않나? 아, 책상에 있어야 되나? 우선은.
횃불 아이템 액자 반블록.
어, 그러네! 만블럭 손으로 캐도 되나? <laughs> 형아, 곡괭이 있어? 이걸로 이것 좀 캐줘라. 반블럭 좀.
근데 우리 아이템 액자가 없잖아. 점프샷.
잠깐, 내가 아이템 액자 어떻게 만드는지 검색해볼게.
점프샷. 에이, 알아. 막대 8개랑 가죽 하나.
잠깐만.
아, 여기 있어.
아이템 액자.
발광 아이템 액자 이렇게 만드네?
아, 이게 뭐야!
근데 우리 가죽이 없어. 소를
맞아, 소가 나와야 돼. 안에 소가 있을진 모르지.
아래 소 있어.
안에 소 엄청 많아.
아, 떨어졌다, 떨어졌다. 안 돼, 안 돼. 와!
안에 소 엄청 많다는데? 엄청은 아니고.
어?
문명이다.
우리가 다 떨어뜨린 모욕이야?
<laughs>
<laughs> 이거 봐, 저기서 이렇게 다.
어? 형, 근데 도시리가 찍은 거 보이는데, 방금?
나무 자랐어요, 여러분들.
좋아.
이런 아이가 자라네. 자랐어, 자랐어. 캐주는 거지. 어? 야, 너 나뭇잎 캐고 있어.
어?
형아, 방금 묘명 나왔어. 어, 묘명이다.
겁나 많이 나와, 물명.
묘명이다. 묘명 나 지금 2개 있어.
왜 저거 아직 캐지 말아봐. 아직 캐지 마, 아직 캐지 마.
어, 나뭇잎?
어.
캐?
아니, 캐지 마, 캐지 마. 내 괭이를 만들었거든?
어?
괭이로 캐면 이게 사과가 잘 나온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사과 나왔다!
어, 나 사과 먹었어. 사과 봐봐, 나 사과 있어.
이제 괭이로 캐면 사과 나오네. 오케이. 나무 괭이만 들고 다니면 되겠어.
어, 왜? 왜 묘명 공중에 떠있냐?
<laughs> 아니, 뭐야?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나뭇잎 다 봤고요. 오케이. 다시 심어봅시다.
카카카카카카 비리? 나 이거 2개 있음.
지금 묘목이 10개나 있거든요? 아니, 지금.
잠깐만, 어디? 진짜? 12개 있거든요? 12개야, 형아, 진짜 봐봐.
그래?
12개야.
아, 우선.
내가 넣어놨어. 니네도 레미미미 삐삐삐. 아! 아! 떨어질 뻔.
마인.
아! 원사들 포장을 어디다 만들지 모르겠네.
오케이, 됐어. 서도하의 마인크래프트 스카이 블록.
뭐라고?
그리고 확장 공사를 지어야 될 것 같은데.
확장공사?
이거를 다 부수.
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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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 좋아, 나갔다. 다행이다. 제발.
확장 공사가 뭐냐면 집을 넓히는 겁니다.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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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엄마, 마무리만 할게. 어? 왜 나 마무리 안? 왜 나 안 울리지? 왜 나 안 울리지?
몰라.
어! 49분? 안 울리는 45분.
아니,
아, 알람 울렸음. 저장 및 종료할게. 아니. 서서도하의 마인크래프트. 저장 및 종료할게.
됐다.
저장 및 종료.
나갔다.
팅팅팅! 팅팅팅!
난 마무리하고 있어.
팅팅팅. 너 몇 분 맞췄어? 어, 45분. 그럼 5분 더 할 수 있는 건데. 내일?
내일 5분 할 거야? 어, 내일 5분. 그럼 마무리하고 해. 아, 마무리 안 했어.
안 돼.
마무리 다 됐어. 원래 마무리 꼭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거만 욕하고.
나가지 마.
아이. 나 김도지?
응.
아이. 당연히 나가면 안 되지. 김도지.
진아준이 수박 줄까?
어. 우와. 아니, 아직.
목이 아파서 너네 수박 먹어도 되나?
찡.
뭐야, 잔디블록 바뀌었다.
어디? 찡.
이걸 좀 돌로 다 교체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왜 원래.
그만, 도진 그만.
아니야. 하준아. 엄마 잠깐만.
하준이는 저장을 정리하고 꺼.
어.
응, 이리 와.
입이 저장 활동을 했습니다. 하준아! 하준아!
자, 여러분들.
1층은 다 완성했어. 1층은 어떻게 생겼냐면, 근데 아직 완성은 아니지.
오늘의 목표를 달성을 못했습니다.
봐봐. 꾸미지는 못했어? 아직은?
하준아 이거 먹어.
오늘의 목표가 집을 만들기인데 집 인테리어가 아직 안 됐어요.
좀 먹어. 야! 너 안 아파?
그럼 집을 꾸미도록 할게요.
야, 아빠 니나 좀 풀자.
그리고 저희가
잠깐만요.
돌 노가다 좀 할게요.
쓰레기통 버려줘. 진.
엄마 잠깐만, 잠깐만.
저거 뭐야 미친.
잠깐만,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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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동진이요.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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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동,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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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빨간색 양탄자는 아니야? 빨간색 양탄자
이렇게 해서 10개면 충분하고 쌓도록 할게요.
안 나와. 그래? 어. 줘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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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도진이 이제부터 시간 뺍니다.
아니, 근데 너무
아, 아니구나. 더 있어야 되는구나. 10개만 더 캐겠습니다. 제발! 이렇게 10개. 충분.
형아, 집 만들고 있어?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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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집 만들고 있어?
근데 문이 없다? <laughs> 문 없는 집이야.
뭐
<laughs> 문 없는 집이야.
방금 있었던 것 같은데.
문, 이거 부숴버리기.
문 어딨어? 문 방금 있었던 것 같은데.
그냥
문 방금 말이라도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에이! 아, 이러면 자꾸
그래도
다시.
둘, 하나. 아, 이거 무조건 블록 위에만 설. 뜬뜬뜬뜬뜬뜬. 어? 뜬뜬뜬뜬뜬. 기어 들어오기? 웅크리기 하면 이렇게 되네. 웅크리기 샷. 들어가줘라 제발. 빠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서도하의 마인크래프트 스카이블록 여정기. 더 많은 영상이 보고 싶으시다면, 생존기.
여동지?
더 많은 영상이 보고 싶으시다면, 뭐야, 더 많은 영상이 보고 싶으시다면, 서도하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엄마, 근데 형아 친구 올 때 선생님이 구독이 방금 선생님이 구독이랑 좋아요랑 알려줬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저도 이만!
됐다.
오버슛!